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지역주택조합 부지의 매매대금 청구 소송을 한 사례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매매대금 청구와 관련된 것도 많이 포함되어 있지만 이 사안은 제가 약 그동안 이천여 건 한 것 중에 이제 마흔다섯 번째로 소개를 해드리는 내용입니다. 분쟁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어떤 거냐면 어, 소송을 제기하는 사람이 원고겠죠. 그러니까 이제 매도인입니다. 자신의 소유 토지를 지역주택조합 사업을 하는 회사한테 매매를 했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매매할 적에는 뭐 이십억이면 이십억 이렇게 해가지고 매매계약서에 매매대금을 적지 않습니까? 그런데 특이하게 이 경우는 세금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매매계약서에는 매매대금 중에 일부만 기재하고 나머지 금액을 대여금으로 처리하여 지급하는 각서를 작성했어요. 무슨 얘기냐면 이십억 중에 매매계약서는 십억만 적고 그 다음에 나머지 십억에 대해서는 매매계약서에 등장하지 않고 따로 대여금으로 처리해서 그 지역주택조합 사업하는 피고가 빌린 걸로 이렇게 각서를 작성했습니다. 그런데 그 각서에 기재된 금액을 어, 지역주택조합 사업하는 분이 사정이 안 좋았겠죠. 지급을 하지 않잖아. 원고는 어떻게 됩니까? 매매계약을 취소하면 되는데 피고는 어떻습니까? 어쩔 수 없이 그 소유 토지는 필요하고 이러니까 원고가 더 많은 금액을 요구를 했어요. 왜냐하면 그 과정에서 땅값이 자꾸 오르지 않습니까? 예, 무조건 어, 피고가 궁박한 걸 이용해 가지고 한 게 아니고 땅값이 계속 그 과정에 오르니까 어, 그럼 지금 매매했더라면 더 많이 좀 받고 팔았을 텐데 당연히 지금까지 안 줬으니까 땅값이 오른 거 아니냐. 그러니까 땅값에 오른 지금 시세대로 달라 그래가지고 더 많은 금액을 지급하겠다는 확약서를 작성했어요. 근데 이 금액도 지급하지 않으니까 원고가 소송을 제기한 그런 내용입니다. 저는 법률사무소 국토의 김조영 대표 변호사고 이십오 년간 이천여 건의 소송을 직접 수행을 했습니다. 참고로 이 영상을 유튜브로 보고 계시는 분은 유튜브 설명란에서 보면 밑에 재생 목록을 제가 적어놨어요. 그걸 클릭하면 같은 유형, 같은 소송 수행 사례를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법률사무소 국토 알 일일구 씨오 점 케이알 홈페이지로 오시는 분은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하단에 소송 수행 사례가 있고 많은 강의가 있습니다. 특히 나홀로 소송하시는 분은 오른쪽 나홀로 소송 서비스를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대충적인 내용은 드렸는데 소송이라는 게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죠. 그래서 원고하고 피고가 어떻게 주장을 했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원고, 매도인 입장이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단순하게 얘기합니다. 원고는 소유 부동산을 지역주택조합 사업을 하는 피고한테 매도했다, 팔았다.
그리고 매매대금 일부를 피고회사의 비용, 비영수로 처리하기 위하여 매매계약서 금액을 줄이고 비영수 금액에 해당하는 금액을 피고가 차용하는 각서를 작성했다. 그런데 이 각서에 기재된 대여금을 피고가 지급하지 않아가지고 본건소를 제기하게 된 것이다. 그런 내용이죠. 예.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쭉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피고가 반박을 하겠습니다. 처음 원고와 약정 시에는 피고회사에 대하여 비영수 처리하기 위하여 매매대금을 줄이고 비영수 처리 금액을 대여금으로 한 거는 맞다. 인정을 하죠. 그런데 회사의 회계처리 등의 문제로 당초 합의와는 달리 비영수 처리를 하지 못하게 됐다. 그러니까 회사가 이익을 보려고 세금을 이익을 보려고 했는데 세금 이익을 못 보는 거야. 그렇게 해가지고 이런 상황이 처지게 됐다. 그래서 원고 요구에 따라 가지고 피고는 어쩔 수 없이 당초 비영수하기로 한 금액보다 더 많은 금액을 주는 걸로 각서를 작성하게 되는데, 하지만 이거는 불공정한 법률행위고 강박에 의한 의사표시로 무효다. 무효다. 있을 수 있는 얘기죠. 어, 내가 궁박한 걸 이용해 가지고 어떻습니까? 돈 더 달라. 그러니까 나 안 줄 수도 없고. 그러니까 불공정한 법률행위고 강박에 의한 의사표시로 무효다. 이게 딱 난간에 봉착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처음에 기재했던 금액만 지급하겠다. 이렇게 싸움이 붙는 거죠. 어떻습니까? 이쪽은 어, 당신이 돈을 늦게 지급하는 바람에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지고 그만큼 더 달라고 한 것이고, 원고는, 피고는 아니다. 세금이 혜택 보려고 좀 그랬더니만 안 되더라. 꼼수를 했는데. 그러니까 어, 못 준 건데, 못 준 건데 어떻습니까? 땅은 필요한데 돈을 더 달라 할 수 없이 줬으니까 무효다 라는 주장이 이게 조금 쓰나서 그렇지 상당히 많이 좌우가 됐고 굉장히 논쟁이 심했습니다. 법원의 판결은 어떻게 나실까요? 피고가 주장하는 불공정한 법률행위, 강박연습 표시 등을 인정할 증거가 없다. 그래서 피고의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정부 취재에 기재된 금액을 그대로 원고한테 지급하라. 이렇게 판결이 났습니다. 저는 원고를 대리해가지고 승소를 했는데 이 불공정하냐 강박에 의한 의사표시냐 가지고 상당히 신랄하게 싸웠고 여러 가지 많은 정황 증거들을 내세워가지고 승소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에서 이런 사례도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앞으로 법률사무소 국토 홈페이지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